순두부 하나로 가지고 순두부 스테이크 한번 해볼게요. 요 좁은 부분 잘라주시고. 오, 잘 나왔어. 잘라줄게요. 먹기 좋게끔. 내려놓고 소스. 진간장 한 스푼, 굴소스 한 스푼, 알롤로스 반 스푼, 올리브유 한 스푼. 자, 위에다가 이렇게 뿌려줄게요. 180도에 20분 돌려줄게요. 다 됐습니다. 한번 열어볼게요. 노릇노릇하게 되게 맛있어 보이게 잘 됐습니다. 자, 들기름 반 스푼 해서 이렇게 뿌리고 참깨 솔솔 뿌려주시면 여러분 드시면 돼요. 자, 이래가지고 비비 먹어볼게요. 섞어서.
꼭 계란 장조림 같다.
그러네. 안 먹어봐. 처음에 구울 때는 익을 때 빵 냄새 나다가 마지막에 다 익어가니까 군고구마 냄새가 나요. 지금 이제 완성됐을 때는 한번 먹어볼게요.
고소하네.
두부 냄새 난다.
간장 다 넣으면 되겠다.
이거 뭐 간장 더 넣어가 드시면 돼요. 요 국물이.
더 넣어줘. 싱거워요. 네. 순두부가 아무래도 간이 그렇게 막 많이 배어 있진 않기 때문에 골고루 섞어 먹어야지.
맛있죠?
맛있네. 잠깐 간장 더 많이 넣을까 맛있다.
<laughs> 다 넣은 게 맛있어?
음.
간이 맞아. 다 넣은 거.
그래, 다 넣으니까 딱 맞지, 간이.
<laughs>